안녕하세요. 오늘도 정말로 반갑습니다. 유튜브 영어 채널을 통해서 영어를 누구보다 쉽게 가르쳐드리고 은우 채널을 통해서 다양한 유튜브 팁 그리고 정보들을 함께 공유하고 있는 은우 아빠입니다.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냐면요. 제가 유튜브 크리에이터라면 정말로 나를 적극적으로 알리는데 주저함이 없어야 한다고 늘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늘 강조했듯이 페이스북도 가입하셔서 활동을 하시고 네이버 밴드 그리고 다양한 카페들도 함께 활동을 하셔서 나의 영역을 점점 점점 넓혀가는 것이 정말로 초보 유튜버 분들에게는 중요하다고 늘 말씀을 드렸는데요. 오늘 제가 할 이야기도 바로 나의 이런 영역을 좀 더 확장시켜 줄 수 있는 플랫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하는데요. 바로 인스타그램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특히나 초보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인스타그램을 꼭 해야만 하는 이유에 대해서 오늘 한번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니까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고 오늘 영상을 함께 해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시작을 해볼까요? 저의 영상을 아마 처음부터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은 아실 텐데, 저는 초보 유튜버 분들이 처음 채널을 성장시킬 때 노출의 기회를 얻기가 힘드니까 되도록 초보 유튜버 분들일수록 이렇게 다양한 에스엔에스 활동이라든지 카페, 밴드 같은 활동을 통해서 자신의 채널을 외부에 알리려는 노력을 꾸준히 해야만 한다고 늘 강조를 하는데요. 오늘 제가 이야기할 인스타그램이야말로 내 채널을 적극적으로 다른 사람들에게 홍보할 수 있는 강력한 수단이기도 한데요. 이미 많은 유튜브 크리에이터 분들이 자기의 채널에 인스타그램 계정을 함께 홍보하는 것을 많이 목격할 수 있었을 텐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인스타그램을 함께 했을 경우에 얻을 수 있는 장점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인스타그램이 가진 바로 첫 번째 장점은 전 세계적으로 어마어마한 회원수를 가진 전 세계 이 위의 에스엔에스 플랫폼이라는 것입니다. 나를 홍보하기 위해서는 일단 사람이 많은 곳에 가야만 되잖아요. 그래서 이미 국내에만 구백만 명 이상의 회원수를 가진 인스타그램이야말로 우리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적극적으로 홍보를 해야만 하는 아주 적절한 장소인 것이죠. 그뿐만 아니라 유튜브가 이제 많은 사용자를 확보하면서 다양한 에스엔에스 점유율이 떨어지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대부분의 다른 플랫폼들의 회원수가 하락했는데 유일하게 성장한 플랫폼이 바로 인스타그램입니다. 그만큼 인스타그램은 유튜브와 함께 최근에 가장 성장세를 보이고 있는 플랫폼이기 때문에 유튜브 크리에이터라면 꼭 관심을 가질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이 가진 두 번째 장점인데요. 두 번째 장점은 유튜브가 가진 단점을 인스타그램이 보완해 줄 수 있다입니다. 유튜브가 정말로 장점이 많은데 치명적인 단점이 있어요. 그 단점이 뭐냐면 영상을 하나 만드는데 엄청난 시간이 걸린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많은 유튜버 크리에이터 분들이 정말로 열심히 제작과 편집을 하고 있지만 일주일에 영상을 많이 올려도 두 개 이상 올리기는 정말 현실적으로 불가능에 가까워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과 영상 사이에는 어쩔 수 없이 중간에 텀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 빈 공백을 인스타그램이 메꿔줄 수 있습니다. 인스타그램은 동영상 플랫폼이기보다는 사진으로 올리는 플랫폼이다 보니까 사진은 빨리빨리 찍어서 하루에도 몇 번씩 업로드가 가능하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동영상 하나를 제작하고 다음 동영상을 만드는 그 중간의 빈틈을 인스타그램을 활용해서 나의 활동이라든지 다양한 소식들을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알리게 되면 다음 영상까지 그분들의 관심을 계속 이끌어갈 수 있는 게 정말로 큰 장점인데요. 그리고 인스타그램이 가진 세 번째 장점인데요. 세 번째 장점은 바로 인스타그램으로도 돈을 벌 수 있다입니다. 많은 유튜브 크리에이터 분들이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성공하려고 하는 가장 주된 목적이 바로 유튜브 채널을 통해서 수익을 얻기 위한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오늘 열심히 촬영과 편집을 하고 있는데요. 페이스북이라든지 밴드는 오로지 내 채널을 홍보만 하는 목적으로 활용했다면 인스타그램은 홍보뿐만 아니라 인스타그램의 계정이 점점 점점 성장하게 되면 그 계정 자체가 수익 모델이 될 수 있어요. 유튜브 채널을 일, 이 년 단기간으로 보지 말고 이렇게 십 년 이상 장기간 계획을 세우고 채널을 키워가라고 말씀드리듯이 인스타그램도 똑같아요. 처음에는 팔로워의 숫자가 별로 안 되겠지만 십 년 이상 꾸준히 그 계정을 키워나가다 보면 십 년 뒤에는 나의 인스타그램 계정이 어떻게 성장이 있을지 아무도 모르거든요. 그래서 유튜브 채널을 키워나갈 때 인스타그램 계정을 함께 성장시킨다면 나의 먼 미래에 엄청나게 큰 혜택을 가져다 줄 수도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부지런히 관심을 가지고 키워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튜브 크리에이터 분들이 인스타그램 계정을 함께 활용했을 경우 얻을 수 있는 네 번째 장점인데요. 네 번째 장점은 바로 차별 없는 인스타그램의 알고리즘입니다. 유튜브도 마찬가지듯이 내가 뭔가를 시작하려고 하면 이미 거기서 자리를 잡고 있는 엄청나게 많이 성장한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영상을 올려도 초보 유튜버 분들의 영상이 이미 대형 유튜버들에 밀려서 노출될 기회를 가지기가 어려워요. 그런데 인스타그램은 이미 많은 팔로워를 가지신 그분들이나 아니면 처음 인스타그램을 시작하는 나나 차별 없이 사진을 올리는 순서대로 노출이 돼요. 그러니까 내가 영상이나 사진을 올리기만 하면 백 퍼센트 그분에게 노출이 되는 구조거든요. 그래서 유튜브는 약간 야생처럼 약육강식이잖아요. 강한 자만이 살아남는 일종의 되게 냉혹한 야생이라면 인스타그램은 나를 팔로우해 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공평하게 나의 영상이 노출되기 때문에, 그래서 유튜브에서는 노출의 기회를 얻기 힘든 초보 유튜버 분들일수록 이렇게 인스타그램을 함께 활용을 해서 그분들에게 나를 노출할 수 있는 기회를 많이 삼으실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인스타그램이 가진 다섯 번째 장점인데요. 다섯 번째 장점은 바로 인스타그램이 가진 신뢰도와 충성도입니다. 페이스북과 인스타그램을 많이 비교를 하거든요. 페이스북이 회원수는 더 많지만 인스타그램을 활용하는 사람들이 인스타그램에 올라오는 이미지라든지 사진에 대한 신뢰도나 아니면 충성도가 훨씬 더 높아요. 그렇기 때문에 인스타그램은 그런 수익 모델이 되는 거죠. 저도 이 두 가지를 동시에 이용하는 유저로서 정말로 차이를 많이 느끼는데요. 페이스북이 확실히 커요. 덩치도 크고 회원수도 많습니다. 하지만 인스타그램을 하면 뭔가 애착이 느껴져요. 나를 팔로우해주는 분들과 나와의 훨씬 더 긴밀하고 끈끈한 관계가 느껴지거든요. 그러니까 그분들이 내가 영상을 올리면 어김없이 하트를 눌러서 관심을 보인다던가 내가 그분들에게 관심을 받고 있느냐가 좀 더 직설적으로 느껴져요. 그리고 인스타그램을 사용하는 많은 분들이 본인이 옷이나 아니면 물건을 구입할 때 인스타그램에 다른 분들의 영상을 보고서 구입했다는 분들이 정말로 많거든요. 그래서 제가 인스타그램도 꼭 추천을 드리는 게 그런 긴밀한 관계 속에서 그분들이 나를 신뢰해주고 그분들이 직접적으로 유튜브 채널에 넘어와서 구독을 해주실 가능성도 정말로 높거든요. 오늘 제가 인스타그램이 가진 다양한 장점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들어보니까 어떠신가요? 나도 인스타그램 계정을 하나 만들어 볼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인스타그램의 계정은 가지고 계셨는데 어떻게 활용해야 될까를 모르시는 분들도 많으셨을 텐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나의 유튜브 채널과 인스타그램의 계정을 함께 성장시켜 보는 건 어떨까 해서 제가 오늘 영상을 준비를 해봤는데요. 그래서 뭔가 유튜브 크리에이터 분들이 시각적인 걸 다루시는 분들에게는 정말로 좋은 플랫폼인 것 같아요. 뭐 강아지 채널이라든지 아니면 패션을 하시는 분들, 아니면 여행을 해서 다양한 풍경들을 자주 사진을 찍으시는 분들이라면, 혹은 요리나 아니면 음식을 드시는 분들 있잖아요. 그렇게 시각적으로 뭔가 자극적인 컨텐츠를 다루시는 분들이라면 꼭 인스타그램 계정을 함께 운영하실 것을 정말로 적극 추천을 해드리는데요. 또 제가 오늘 초보 유튜버 분들에게 가뜩이나 할 일도 많은데 또 하나의 숙제를 던져드린 것 같아서 뭔가 약간 부담스럽기도 한데, 저는 유튜브 크리에이터가 성공하려면 이렇게 조금 더 자신을 알릴 수 있는 기회를 하나라도 더 늘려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 편이라서요. 또 이렇게 인스타그램이 가진 이런 장점들을 잘 활용하셔서 본인의 유튜브 채널을 성장시키는데 도움을 얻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다음 영상에서는 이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나의 유튜브 채널을 적극적으로 홍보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다양하게 이야기들을 다룰 예정이니까요. 다음 영상도 많이 시청을 해주셨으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제가 매주 업데이트하는 영상들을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